네, 안녕하세요. 조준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저희 근력의 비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오늘은 저희 근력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근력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이 있으십니까? 저는 곤충이 떠오릅니다. 곤충은 자기의 작은 몸집에 비해서 수십 배 그런 높은 중량을 굉장히 쉽게 다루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곤충처럼 강해지는 네 가지 운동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운동을 들어가기에 앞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곤충의 근력의 비밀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바로 3분할 운동법입니다. 곤충은 3분할로 운동을 합니다. 어떻게 운동을 하느냐? 머리, 가슴, 배. 자, 첫 번째 종목으로 머리 운동을 할 건데, 머리 운동의 최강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장수풍뎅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수풍뎅이처럼 강력한 머리통을 갖기 위해 첫 번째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이 레그 컬을 통해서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초심자분들 같은 경우엔 높은 중량을 다루기보다 자극을 느끼면서 천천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에 저도 오늘은 저중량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서 강한 머리를 가진 장수풍뎅이가 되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운동을 해주셔야 합니다. Muscle mind connection이라는 말 아시죠? 그런 겁니다. 아니, 저놈은 사슴벌레. 아씨. 이겼나요? 가까스로 승리했습니다. 첫 번째, 장수풍뎅이의 강한 머리 힘을 가질 수 있는 장수풍뎅이 헤드 컬. 꼭 따라해 보셔서 높은 근력 상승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죠. 두 번째 운동을 하기 전에 곤충은 몇 부위로 나눴다고 얘기했죠? 세 부위. 머리, 가슴, 배. 아까 머리 운동을 했는데 이번엔 두 번째로 가슴 운동을 해볼 겁니다. 정말 강한 힘을 가진 곤충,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개미입니다. Ant. 두 번째 가슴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덤벨과 가방이죠. 어우. 자, 이렇게 준비물이 준비가 완료되었으면 바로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발로 서줍니다. 그리고 나는 개미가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는 개미. 나는 개미. 나는 개미. 둥치까지 날라야만 우리 아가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 남자의 길이다. 가자. 이렇게 개미 같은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해주시면 2배, 아니 3배의 효과로 근력 상승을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 잘 따라해 보시고 강력한 근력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배입니다. 배 운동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운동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공격력, 그리고 두 번째는 방어력입니다. 그럼 공격력이 가장 강한 곤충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수말벌입니다. 자, 이제 말벌의 강한 공격력. 자, 우선 잡아주고 가볍게 리듬을 탑니다. 그리고 말벌은 괜찮습니다. 말벌은 항상 튼튼하기 때문에. 머리 존나 아프네. 가볍게 리듬을 타주고 이런. 오늘도 저의 강력한 공격력을 주체하지 못하고 한 마리의 가벼운 벌레를 죽여버리고 말았군요. 이 자연세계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일입니다. 미안해. 자, 이제 마지막 방어력을 위한 네 번째 배 운동. 굉장히 강력한 이집트의 상징 쇳동구리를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강력한 코어 힘을 통해서 자신의 무게보다 훨씬 더 무거운 그런 짐을 언제나 매일매일 굴리면서 다니는 그런 강력한 곤충이죠. 네, 이렇게 강력한 근력을 위한 네 가지 기적의 3분할 루틴을 해보았는데요. 다들 어떻게 좀 강해지시는 게 느껴지십니까? 이 운동들을 통해서 강한 근력의 성장을 이루시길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 이거 맞냐?